안녕하세요. 실제 사용 후기를 공유하는 실사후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달 동안 삼천리 자전거의 팬텀 베스티아와 모토벨로의 에이 세븐 프로를 타봤는데요. 기대를 많이 하고 스쿠터형 자전거를 탔지만 실망한 부분이 많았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엠티비 전기자전거를 만족하면서 타고 있었는데요. 타면서 조금 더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전기자전거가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실망도 많이 했는데요. 제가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추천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하지 않는 이유는 승차감입니다. 저는 앞뒤 풀 서스펜션이 있으면 승차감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고 기대하면서 구매했습니다. 서스펜션이 앞뒤에 다 있는데도 불구하고 엠티비 전기자전거보다 훨씬 승차감이 좋지 않았습니다. 첫인상은 상당히 만족스러웠는데요. 조금만 타다 보면 승차감이 별로인 것이 느껴졌습니다. 아무래도 스쿠터형 전기자전거의 특성상 큰 사이즈의 휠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승차감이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제가 모토벨로의 엑스 식스나 에이 이십 같은 완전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탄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인 스쿠터형 전기자전거에서는 승차감이 그다지 좋지 않았습니다. 제가 미니벨로에서 엠티비 전기자전거로 옮긴 이유도 이 승차감 때문이었는데요. 자전거 도로가 그렇게 매끄럽지는 않습니다. 울퉁불퉁할 때가 참 많고요. 어쩔 수 없이 인도로 올라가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승차감이 참 중요한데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는 엠티비 전기자전거보다 승차감이 훨씬 좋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는 허리의 통증입니다. 스쿠터 전기자전거의 특성상 허리를 꼿꼿이 들고 핸들을 잡고 타게 됩니다. 사실 이 자세가 단거리에선 상당히 편한 자세인데요. 바로 집 앞에 마트를 보러 갈 때나 유치원이나 초등학교에 자녀를 통학시킬 때는 단거리 운행은 문제되지 않고 정말 편하게 탈 수 있지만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지나면 바로 허리에 통증이 생깁니다. 승차감이 좋지 않는 스쿠터형 전기자전거의 그 흔들림이 허리로 그대로 전해지는데요. 허리에 부담이 많이 가게 손으로 무게를 지탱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허리로 상체 무게를 지탱해야 되기 때문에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시간 정도 전기자전거를 쭉 탔었는데요. 한 시간 탔을 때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빨리 전기자전거에서 내리고 싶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동거리가 삼십 분 이상 되시는 분들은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보다는 엠티비 전기자전거를 추천드립니다. 아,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추천드리지 않는 세 번째 이유는 무게입니다. 스쿠터형 전기자전거 특성상 적어도 삼십 킬로그램 이상의 무게가 나, 나갑니다. 제가 타고 다녔던 팬텀 베스티아는 그래도 적은 무게인 축에 속하는데요. 이십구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조금 가벼울 수 있는 이유는 크기도 작고 뒤쪽 서스펜션이 없기 때문입니다. 웬만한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는 삼십 킬로그램 이상이 나가고요. 많이 나가는 것들은 사십 킬로그램에서 오십 킬로그램 이상 무게가 나갑니다. 일반적으로 도로에서 탈 때는 이 무게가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전기자전거를 타다 보면 가끔 어쩔 수 없이 짧은 계단을 들고 올라가야 될 때가 있고요. 조금 높은 턱을 끌고 올라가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무게가 너무 무겁다 보니 그 과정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사실 전기자전거가 이십 킬로그램 이상 넘어가는 제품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도 무겁다고 많이들 하시는데요. 삼십 킬로그램 이상, 사십 킬로그램 이상 올라가 버리면 그 체감은 더욱더 커집니다. 그래서 이 무게가 조금 늘어나는 정도가 아니고 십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이 무게가 큰 단점인 것 같습니다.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추천드리지 않는 네 번째 이유는 자전거 도로 이용이 제한되기 때문입니다. 전기자전거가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려면 속도가 이십오 킬로미터 이하가 돼야 되고요. 무게는 삼십 킬로그램 이하가 되어야 됩니다. 이제는 도로교통법이 바뀌어서 스로틀도 전기자전거 도로를 이용할 수 있지만 무게가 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웬만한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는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자전거 도로에서 타다가 사고가 나게 되면 불법이기 때문에 문제가 심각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내가 자전거로 출퇴근하려고 아니면 잠깐 이동하려고 전기자전거를 구매했는데 위험하게 도로 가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딜레마가 오죠. 오토바이를 타기에는 무서워서 전기자전거를 구매했는데 전기자전거를 구매했는데도 불구하고 자동차 도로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아이러니하게 되는 거죠. 그럴 거면 오토바이를 구매하는 게 낫지 않나? 이런 고민이 많이 들었습니다. 오토바이는 오토바이 보험도 적용되는데 전기자전거는 보험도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탈 거면 오토바이를 타는 것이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여기까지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추천드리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한 달 동안 사용하면서 너무 실망감이 컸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했습니다. 이번에 스쿠터형 전기자전거를 타면서 엠티비 전기자전거가 정말 좋구나 라는 생각이 한 번 더 들었습니다. 지금 저렴한 팬텀 에이치엑스를 타고 있는데요. 돈이 더 모이면 더 성능이 좋은 엠티비 전기자전거를 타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